홍준표 국민의힘 의원이 윤석열 대선 후보 측과 국회의원 재보궐 선거 공천 문제로 갈등을 빚은 것과 관련해 개가 짖어도라고 반응했습니다. 홍 의원은 지난 이십사일 온라인 청년 플랫폼 청년의 꿈 청문홍답 게시판에 한 지지자가 매일 뉴스에서 국민의힘이 홍 의원을 정치적으로 죽이려 공작하는 것이 나온다는 글에 이같이 답변했습니다. 그는 또 다른 지지자가 홍 의원이 두려워 윤 후보 측이 민감하게 반응한다는 글에도 개가 짖어도라고 답했습니다. 홍 의원의 답변은 개가 짖어도 기차는 달린다라는 문구의 일부로 해석됩니다. 그는 앞서 자유한국당 대표이던 이천십삼 년과 경남도지사로 있던 이천십육 년에도 이 표현을 사용한 바 있습니다. 해당 표현은 고 김영삼 전 대통령이 천구백구십삼 년 취임 이후 군사조직인 하나회를 청산하면서 터져나온 반발을 축하하며 언급해 우리나라에서도 유명해진 발언입니다. 앞서 홍 의원과 윤 후보는 지난 십구일 만찬 회동을 통해 선대본부 합류 가능성을 논의했으나 불발된 데 이어 양측 갈등까지 외부로 표출됐습니다. 홍 의원이 서울 종로와 대구 중남구 보궐선거에 특정 인사들의 공천을 추천하자 윤 후보와 권영세 선거대책본부장 등이 즉각 부정적 입장을 내놓은 겁니다. 이후 윤 후보 측에서 홍 의원을 구태 정치인이라고 비판하는 목소리가 나오자 홍 의원은 최근 내 발로는 못 나가겠고 권영세 선대본부장 말대로 윤핵관들이 준동해 차라리 출당이나 시켜주면 마음이 더 편할 것이라고 맞받았습니다. 한편 홍 의원은 이십오일 해당 사이트에 진퇴양난이라는 제목의 글을 올려 대선은 국민적 축제인데 최악의 대선 구도에 나만 진퇴양난에 빠진 느낌이라고 밝히기도 했습니다.